이거 2,000원? 이거 4,000원.
현재 시간 9시 42분.
Good morning.
Morning.
우리는 오늘
오늘 뭐 해 우리?
꽝시폭포 갈 거야, 그지?
밥부터 먹고 가야지.
배고프니까 밥부터 먹읍시다. 커피, 화이트 커피. 오늘은 아이스 라떼를 제대로 먹어볼. 여기 코코넛 커피 있다, 오빠. 오, 난 불시다 먹을 거야. 어제 이거 먹고 싶었어. Watermelon 샐러드 이런 것도 맛있겠다. 그 코코넛 커피가 그 코코넛 커피처럼 안 생겼는데?
그니까. 근데 코코넛 향이 나긴 해. 그래서 뭔지 모르겠어.
이거 그냥 코코넛 밀크다.
꽝시폭포가 그렇게 이쁘다던데 사람들이.
물 색깔이 예쁜가 봐. 폭포도 되게 은근 크고.
사진 찍어 삼매경. 신났어 시원이. 맛있어? 눈이 동그래졌네?
맛있지?
Mission clear.
ຂອບໃຈ.
Thank you very much. ຂອບໃຈ.
Thank you.
Thank you. Cheers.
후후, 뿌뿌. 와, 우리 얼마나 왔지? 한 1시간 왔나?
한 50분 정도. 우리 한 11시쯤 출발했던 것 같은데.
그지?
지금 49분이니까 50분 정도.
와, 티켓 매표소 잘 해놨다.
이거 다 너 커플룩인데?
어, 그러네. 나랑 커플 맞네.
배고픈가?
Local만 2만 깁인 거야?
그런 것 같아.
ສະບາຍດີ.
Buy the two tickets, please.
와, 이렇게 리조트카 같은 거 타고 데려다 주네. 진짜 잘 돼 있다.
여기가 그 라오스에서 제일 유명한 폭포래. 제일 큰 폭포.
어, 어. 라오스에서
어, 라오스 전체에서.
음식점도 많다.
그러게. Thank you. Good?
Thank you.
Yeah, thank you. 여기 그 흑곰도사인데.
아, 맞아. 나 그 본 거 같아. 여긴가 보다. 여기가 밀렵꾼들한테 잡혀 있었던 이 곰들을 구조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보호하면서 키우는 거래.
어. 아, 진짜?
음.
와, 네 마리나 있어, 여기. 다섯 마리.
아, 굴리면서 노는 거 봐.
저기로 뭐 뛰 나오는 것 같아.
아.
<laughs> 사람 싸움하네?
<laughs> 귀엽다. 오, 근데 수심이 꽤 깊나 봐.
그런가 보네.
와, 물 색깔 봐.
우와. 수심 104, 180이네. 와, 물고기 봐.
와, 미쳤어. 물이 얼마나 깨끗하면 물고기가 이렇게 많아?
와.
기대되는데?
뭐가?
폭포.
폭포?
응.
와, 물색깔 죽인다잉? 그치?
그러게.
재밌겠다, 여기서 수영하면. 그치?
그러니까. 사이비 난다.
어?
약간 레몬그라스 냄새 나는데?
약간 피톤치드.
어.
냄새 좋아. 이런 걸 산림욕이라고 하나?
어. 너무 좋은데? 어, 나무 봐.
이 나무가 몇 개인 거야?
이거 진짜 아에 나오는 나무 아니야?
아, 그게 뭔데?
정글나무 타자.
정글나무?
어.
여기 눈부신다, 시원아.
어?
눈이 부셔. 요정 그 약간 거기 그런 거 같아.
엘프 나오는 곳?
어, 반지의 제왕 엘프 나오는 그런 곳 있지.
그러니까. 요정마을 같아, 그치?
그러니까 와, 너무 이쁘다. 사람도 별로 없고 여기 엄청 좋다.
와, 웅장한데 이 정도면?
와, 물 색깔이 어떻게 이래?
그러니까 이거 물 실화야?
대박이다.
살짝 물이 좀 더 있었으면 더 좋았을 것 같긴 해.
근데 진짜 예쁘다. 약간 이런 거 보면 자연에 약간 와, 진짜 자연을 잘 보존해야 됐다 이런 생각 들지 않아?
우리가 뭐 많은 폭포를 본 건 아닌데 여기는 약간 좀 웅장함이 있다, 그치?
나는 웅장함보다는 진짜 와, 예쁘다 약간 이런 생각. 와, 여긴 너무 예쁘다 이런 생각.
내려가서 그럼 우리도 수영 좀 할까?
됐어.
좋소. 여기는 뭐 거의 수영장인데? 약간 거의 뭐 인공풀 느낌인데 여기? 물 시원한가?
그럴 것 같아. 오.
와, 되게 좋다.
와, 너무 차가운데?
그러니까.
오, 오, 진짜 차갑다.
차가. 이게 산물이라 다 차갑나봐. 물 한번 팍 한다. 수.
와, 엄청 차갑다, 물. 오빠 거기 말고 한 칸 내려와. 한 칸 내려와. 한 칸 내려와. 거기 앉으라고. 와, 물은 진짜 차가웠는데 나오니까 진짜 후덥지근하다.
아직 근데 아직 땀이 안 나서 다행이야.
열기가 완전 확. 와.
나오자마자 약간 사우나 온 느낌. 뭔지 알지?
근데 물은 진짜 완전 냉탕이었어.
좋았어, 그래서.
완전 깽.
혼수. 여기 괜춘?
응, 너무 좋은데? 와, 되게 잘 돼 있다.
그러게.
밖에 앉을래?
어, 좋아. 우와.
그 레스토랑.
우와, 대박이야, 여기. 뭐야? 우와, 엄청 예쁘다. Friday, just for two people.
마디.
Anyway, it's fun. <laughs> 와, 엄청 예쁘다.
여기 뭐 private인데 거의?
그러네.
와.
어디 앉지?
여기 루앙프라방 오면 여기 꽝시폭포 오면 여기 무조건 와야 되는 그 길 아니야?
와, 여기 무조건 와야겠다.
저기 train 저거 만드는 거 그거였네. 아까 그 길 만드는 게.
그니까.
여기 되게 좋다. 여기 뭐 리조트인가?
응,
그지?
응, 응.
잘 찾았지?
짱이야. 이게 내 생각에 여기 약간 그런 방갈로 stay 이런 것도 지으려고 만드는 중인 것 같아.
추천해줬어, 근데 거기서. 숙소?
어, 어, 캠핑장 이런 것도 만드는 것 같아.
캠핑도 만드는 것 같아요. 음,
지금 이제 딱 벼 심어서 벼가 한참 자랄 때인가 보다. 너무 예쁘다.
음,
그럼 여기가 가을이 되면은 이게 벼가 다 익으면은 황금빛으로 쫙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음,
너무 예쁠 것 같은데?
음. 역시 city에서 멀어져야 이쁘네.
응.
좀 멀긴 해. 근데 한 30분 정도는 와야 되잖아.
어, 그치.
오징어, 새우, 뭐 볶음?
<clears throat> 응,
이건 볶음밥.
응.
요건 모닝글로리.
모닝글로리. 완전 맛있겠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행복해. 볶음밥 한 숟갈.
나도 그럼 볶음밥 한 숟갈. 고기도 들어가네.
응.
돼지야? 왜?
돼지냐고?
아니 <laughs> 이거 돼지 들어간 거냐고. 찔려? 돼지고기 같은데?
근데 맛있어.
맛있어? <clears throat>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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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맛있지? 맛있어?
음, 음.
내가 완전 good choice지. 음! 아, 지금 살짝 짜증 날라 그래.
그럼 먹어, 그럼.
아니야.
왜 짜증나?
너무 맛있어서.
짜증, 맛있어도 짜증나? <clears throat>
이거 너무 내 스타일이야.
어?
이게 얼마였지? 뭐 내가 봤을 때 이게 7만이었던 것 같은데?
이거?
응.
이거 16만이었는데?
아, 그 16만. 160이면은 얼마야? 7.
16,000원. 꽤 비싸지? 그럼 이렇게 잘 해놨으니까 비싸게 받는 거 아닐까? 아, 라오스 소파 so good인데?
너무 좋아.
아우, 잘 먹었다. <clears throat>
너무 좋다. 너무 예뻐.
밥 맛있게 먹었어, 지연이?
맛있었어.
뭐가 제일 맛있었어?
모닝글로리. 근데 볶음밥이랑 오징어도 너무 맛있던데?
그지?
어, 아니 그렇게 같이 먹는 게 너무 맛있었어. 이제 이렇게 타는 걸로 만드실 건가 봐.
그러니까 여기 다 <clears throat> 이런 걸로 다 꾸며가지고 약간 랜드마크처럼 저런 것도 타고 카페도 들렸다가 뭐 캠핑도 하고 이런 거 다 여기 꾸미는 것 같아, 그지?
어. 그러니까 캠핑도 있고. 여기는 다음에 올 때가 뭔가 더 기대된다.
그니까
어떻게 변해 있을까 궁금해.
다음 루앙프라방 올 때 여기 한번 다시 와보자.
어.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다시 와보고 싶은 마음이 생기는데?
그치, 궁금하지? 그럼 우리는 숙소로 돌아가 봅시다.
예이. 현재 시간 5시 29분. 우리 지금 어디 가는 거지?
지금 푸시산이요.
포시산으로 등산하러. 근데 지금 해가 안 보여가지고, 그지?
그러네, 좀.
해가 보여?
잘 안 보이는.
거의 지금 거의 다 진 것 같아 이제.
맞죠? 그러네, 많이 졌네.
그러니까
올라가는데 30분이면 되는 거 아니야?
30분 되는데 30분이면 없어질 것 같지 않아? 해 이쁘다. 해가 진짜 저 멀리 보이는데 물이 빨간 게 이뻐.
해가 어떻게 이렇게 진짜 동그란데 이렇게 빨갛지? 진짜 빨갛다.
그러니까 어떻게 저렇게 빨갛지?
응.
Is it usually red like that every day?
Yes, because now they I don't know to say, the people they go to the farm and they
Cutting the fields and
yeah, cut the field and then bury the field
They are burning the fields.
yeah.
and it has a cloud and it's when the sun almost set, it's like that.
Ah, right. Right. That's interesting.
Yeah, and you see that one, it's cloud. <laughs> It's like
Ah,
Ah, it's a bit smoky, you mean?
yeah, it's smoky.
Ah, I see.
right.
그래서 저희는 등산을 하지 않았습니다.
<laughs> 살짝 늦게 나온 감도 있었고 올라가는데 한 20분 정도 걸리는데 해가 벌써 이렇게 져 있는데 올라가면 못 볼까봐. 그리고 사람도 엄청 많다니까 차라리 내일 가는 게 나을 것 같아가지고.
좀 더 여유 있게.
Cheers.
Cheers. 그리고 오늘 물놀이를 했더니 생각보다 조금 피곤해가지고.
지금 우리 한 9시 40분쯤 나왔나? 10시쯤 나왔나? 밥 먹고 거기 waterfall 갔다가 수영하고 오니까 집에 오니까 5시 정도였잖아.
왔다 갔다 하는 생각보다 멀어가지고, 그지? 가는데 1시간, 왕복 거의 2시간 거리잖아.
Where have you been here? You are Japanese, right?
No, we're Korean.
Korea.
Do we look like Japanese?
Ah, yeah, yeah.
Really? 근데 저거 너무 웃기지 않았어, 상황이? <laughs>
아, 진짜 대박이었어.
갑자기 그 웨이터랑 얘기하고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어떤 사람이 한국 사람?
아니요, <laughs> 아, 우리 막 한국인이다 막 이런 얘기 하고 있으니까 거기서 아예 그냥 이렇게 이렇게 계속 쳐다보고 있는 거야.
<laughs>
갑자기 아저씨가 아, 한국 사람 <laughs> 막 이렇게.
나 뒤에서
아니, 그것도 신기해서 막 한국에서 막 4년 살았다고 막 이래가지고 막 그래서 그것도 신기하다. 어떻게 이렇게 막 이런 데서 만나가지고 얘기를 하지? 막 이러고 있는데 갑자기 더 웃긴 거. 애기 남자애 2명 그 surprise 아냐고 걔네 여기서 연기했다고 <laughs> surprise에서 나왔던 아역 배우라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에?
<laughs>
<laughs> 말하면서 막 휴대폰으로 막 줄줄이 다 막 에피소드 나온 거 막 보여주고 아, 진짜 완전 웃겼음.
뭐 먹을래? 나 red curry 먹을 건데. 괜춘?
Can I please get one Discovery platter? Platter two? Yeah, platter two, please. And Glass of white wine.
Can I have red curry with chicken? And the beer lao on top, please. Cheers.
Cheers. 근데 여기 되게 예쁘다.
잘 해놨어. 저 모자 봐.
테이블 세팅도 예쁘고. 여기 night market 지나가지고 이렇게 오니까 여기는 식당 분위기가 좀 이런 데가 많다. 예쁘다, 그치? 오빠 거 되게 심플하고 귀엽네.
그니까 약간 커리야. 이건 뭐야?
호박죽 같아. 이거는 이제 여기 라오 소시지랑 dry pork랑 eggplant랑 뭐 spicy dip이랑 seaweed 이렇게.
저 seaweed 맛있어 보인다.
궁금해서 한번 시켜봤어.
그지?
Thank you. 밥 나왔다. 히히헤. 나 이 밥이 먹고 싶었어.
어?
오,
오이.
맛있겠다.
와.
맛있어, 맛있어?
내가 딱 원하던 그런 커리야.
딱 원했던 맛이야? 진짜? 나 먹어봐도 돼?
어.
궁금해. 맛있네, 커리.
맛있어?
응.
뭐 먹었어?
소시지 먹을래?
맛있어? 응. 음.
뭔가 코코넛이랑 향채 맛이 엄청 세지 않고 은은하게 잘 어우러졌네?
음.
그지?
거기다 뭐가 더 있으면 맛있는 줄 알아? 내가 좋아하는 거? 그 밥 위에 샬롯 같은 거 자자자자 뿌려주면 금상첨화야.
샬롯 튀긴 거?
어. 거기다가 이거를 올려가지고 쌈장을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네. 오, 맛있어.
맛있어?
응. 오, 맛있는데?
근데 소시지가 더 맛있어.
너무 맛있는데?
맞아?
응. 오, 내 스타일인데?
배부르다.
현재 시간 9시 58분.
얼른 집에 가서 쉬고 자야겠구만.
그러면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네. 집에 갑시다.
내일은 또 체크아웃, 체크인도 해야 되기 때문에 내일 뵐게요.
빠빠이.
바이바이.